오늘 해볼 게임은 항아리 마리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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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 실패하면 끝이야, 끝, 진짜. 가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두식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재밌는 게임을 찾아봤는데요. 옛날에 항아리 게임이라고 혹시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 게임 비슷하게 나온 항아리 마리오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마리오에다가 항아리를 그냥 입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바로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가자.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저도 옛날에 항아리 게임 좀 했었거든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오케이. 이게 망치로 몬스터를 때려잡을 수도 있고, 이거 이, 이 물음표 블럭 이거 이거 이것도 이렇게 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우, 이 조작이 왜 이렇게 어렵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야, 나 좀 잘하는데? 쉽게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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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몬스터 죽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생각보다, 오! 오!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똑바로 가야 돼. 야, 이게 좀 생각보다 어렵네. 자, 가자, 가자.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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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 오케이. 자, 이번 계획은 망치를 밑으로 해서 이렇게 밀어. 이렇게 민 다음에 올라가면서 저 굼바 대가리 빡빡 쳐줘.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겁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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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 오! 야, 죽으면, 야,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 오케이.
야! 야, 끼면 어떡하냐, 임마. 야, 이거 맞아? 정확하게 이 사이 가운데를 딱 맞추고 이렇게 밀어야 된다고. 이거 스카이 콩콩 타듯이 반동을 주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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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다시 왔어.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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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신기록, 신기록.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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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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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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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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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왜 죽냐고. 야, 내가 봤을 때는 저 군바를, 야, 그냥 한 마리씩 잡자. 정직하게 해. 날, 날라가 주면서, 야, 잡으면서 가. 좆됐다. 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아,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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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리 잡자. 오케이. 야, 정직하게 해. 그냥 꼼수 부릴 생각 하지 마. 자, 그 다음에 저기 낭떠러지가 있으니까 올라, 올라. 아, 씨발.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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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씨, 좆됐다. 아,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오케이. 아, 좆됐다, 좆됐다. 보스 왔다, 진짜. 오케이.
야, 가자. 오! 야, 야, 집중. 됐어! 여기까지 오면 돼! 오케이! 야, 야, 거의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끝은 어딘지 모르지만 가, 다 왔다. 뭐야, 이거? 오! 어, 좋은데? 오, 오, 오! 오, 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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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좆됐다. 아, 야, 저거 먹었을 때 빨리 갔었어야 했나봐. 아, 어떡하냐? 뭘, 어떡하긴, 어떡해. 건실하게 가야지! <laughs> 아, 좋, 좋습니다. 씨발. 야, 군바 지나가고 가자. 오, 오, 야, 무적, 무적, 무적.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야, 씨발, 이거 어떻게 깨는데, 여기서부터. 오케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이거 꼬라지 보니까 또, 씨발, 이것도 옆에 빵 밀고 뒤로 날아가서 이거 떨어질 것 같단 말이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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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제 마지막 기회야. 아, 야, 이번에 실패하면 끝이야, 끝, 진짜. 가자. 네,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항아리 마리오라고 어, 좀 신선한 게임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아, 아, 그 뒤에 시간 정도 더 해봤는데, 아, 계속 그 구간에 떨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클리어 각은 좀 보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